몇 살이에요?
스물네 살이요.
그러니까 남자분은 스물여덟이고.
아, 예, 예.
저기 지금 프로필 사진에 약간 턱선이랑 뭐 좋아요.
어, 턱선 좋아요. 네. 턱, 입 괜찮아요. 본인이 어, 주위에서 좀 어떻게 생겼다고 얘기를 듣는 편이에요?
친구들이 좀 외국인처럼 생겼다고.
진하게 생기셨나?
턱이 예뻐요.
아니 근데 이십 대 남녀가 그죠? 원룸에 이렇게 둘이 가만히 앉아 있으면 분위기가 좀 이상해지지 않아요?
고립된 공간에
물론 좀 이상해지는데 이제 무릇한 분위기가 되면은 이제 고양이 밥 줘야 된다고 이제 하면서 집에 가는데 제가 이제 들어오다가 예,
무릇한 분위기가 아니라 이 남자분이 눈빛이 야해지면 <laughs> 고양이 밥 줘야 됩니다.
근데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문이 열려 있어가지고 슬쩍 보면은 고양이 밥이 가득 차 있더라고요.
그러게.
아, 그건 약간 상황을 벗어나는 거네요. 자, 손을 잡아보려고 한 적은 없어요? 보통 손으로 가지 않나 처음에?
아, 손은 잡아봤어요.
어, 거기까지 괜찮았고.
예, 걔가 저희 침대에 자주 누워요.
네?
야, 이거는 뭐.
근데 제가 이거 약간 신혼가 싶어가지고 그냥 이거 얼굴 가까이 대면 나 고양이 밥 줘야 돼 하고 또 가고.
어, 그렇지.
예, 그리고 이제 처음에 올 때는 그냥 평상시 그냥 일반인 차림으로 오는데 예,
일반인 차림.
일반, 일반적인 차림으로.
예, 일반적인. 예, 예. 근데 그 다음에 올 때는 매우 헐렁한 남자 티셔츠 같은 거 입고 와가지고 이제 속이 좀 보이더라고요. 근데
어, 뭐야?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이제 속옷조차 안 입고 이제 노브라로.
오.
예? 대박. 야.
속옷을 안 입고 오신 적 있다고요?
예, 있어요.
노브라인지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다 보여요, 그냥.
어, 예?
그래갖고 푸사를 이렇게.
그러니까.
아, 근데 제가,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
에이유도 나에유도.
저 젖꼭지가 아니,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아, 아, 옷이 접힌 거예요?
솔직히 장담 못 하겠는데 젖꼭지는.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그리고 스킨십은 없었어요?
가볍게 이제 티비 보면서 어깨에 기대는 정도는 있었는데.
아, 이건 이상하다. 옆집 사는 사람이랑 집에 가서 티비 보면서 어깨 기대는 건 너무 다 된 거 아니에요?
속옷도 아니고.
아, 근데, 근데 이제 제가 그 수술을 해가지고 압박붕대를 좀 하고 있어서
네.
네?
허리를 완전히 꼿꼿이 세우고 있어야 돼가지고 이제 스킨십.
아, 허리 수술하셨구나.
네. 아니 아니, 아, 가슴 수술.
가슴.
네, 그래서 제가.
누가요, 누가요?
아, 이 사연자분은 계속 가슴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네요.
저희가 생각하는 축소 수술인가요?
아, 예. 아, 저거 약간 관련 있어 보이긴 하는데 제가 군대에 있을 때 단백질 보충제를 좀 잘못 먹어가지고 아 그것 때문인지 솔직히도 모르겠고요.
예.
그냥 가슴이 좀 커졌어요, 한쪽이.
아, 여유증.
맞네, 맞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수술하러 갔는데 이거 뭐 되게 큰 수술이더라고 생각보다. 음. 막 전신 마취도 하고.
아.
근데 요즘에는 또 보험 처리도 다 돼서 이제 그때 갔을 때도 한 백 명 정도 누워 있더라고요.
그래. 백 명이 누워 있다고요? 남자 가슴 축소 수술하는데 백 명이 누워 있었다고?
그 무슨 에스에프 영화에, 워쇼스키 영화에 나오는 장면 아니야?
다! 아, 그런 사람 진짜 많아요. 근데.
백 명이
자, 알, 자 알겠습니다. 아니, 아무래도 방송이라서 좀 긴장하셨나 봐요.
아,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네, 있다,
있다.
어, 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신
있었다.
맞아, 맞아.
거죠.
제 주위에도 많아요.
어.
근데 그 여자분도 알고 있어요?
예.
가슴 수술 받은지?
아니, 가슴은 제가 약간 혹 같은 거, 종양 같은 거 띄는 것처럼 말렸어요.
아, 다른 이유로 얘기를 했구나.
예. 좀 창피하니까.
아, 아 그러면 지금 붕대 감고 이제 회복 중에 본 거네요.
여기 바로 다음 날부터 봤는데 저 아픈 줄 알고 이제 죽도 사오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김치도 찢어서 얹어주고
어.
우와.
이쁘다.
깍두기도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아니, 너무 좋은데 뭐 저희가 뭐라 해드릴 말이 없을 정도.
그러게.
지금 모든 게 다 돼 있어서 그냥 얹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뭐가 고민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 문제가 만났을 땐 잘해주는데 따로 막 걱정돼서 집에 맨날 문이 항상 열려 있어요.
음.
고양이 때문에 열어놓은 거예요. 고양이. 뭐 왜 이렇게 늦게 들어오거나 집 문 좀 닫고 다니라고 걱정해 얘기를 하면은 점점 좀 쌀쌀 맞아지고,
음.
어, 싫어하는구나.
예, 그래서 혹시 이웃의 정이 좀 그리워가지고 그냥 알고나 지내고 싶어서 그런 건지 노브라도 그냥 예, 그게 노브라가 그 옛다 봐라 이런 느낌이 아니고
노브라로? 털털하신 분인가?
저희가 제일 좋아하는 단어거든요. 옛다.
옛다.
예.
일단
예, 그런 느낌이 아니고 그냥 커피나 한 잔 걸치고 가야겠다 이런 느낌.
봐라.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뭐 주고받은 대화가 더 있다고 하니까.
조금 더 한번 보겠습니다. 카톡. 문 좀 닫고 다니시지요. 너무 활짝 열려 있는데?
음.
고양이 때문에 점점 걱정돼서 그러지. 누가 어? 주시했다가 들이닥치거나 도둑 맞으면 어떡해. 다 큰 여자 집인데. 알아서 할게. 여태 별일 없었으니까 신경 쓰지 마.
어, 이렇게
와.
여자분이 무서워요.
아, 이거
어,
야, 있네.
어렵네.
단칼인데?
아, 저기서 끝이 아니고 그날 저녁에 또 주고받은 톡이 있대요.
네, 사연자가 좀 속상했대요.
같은 날. 음.
아,
네, 보겠습니다. 어허. 오늘 안 들어올 거니? 아닌 유유. 언제 올라 궁. 막차 끊겼어. 짱나. 어떻게 오게? 택시라도 타고 와야지. 응, 가야지. 마무리되면 가야지. 술 취한 건 아니지? 응. 오고 있노? 아니요, 택시 탈 듯. 술 취해서 무슨 일이나 했어. 잘 있는 것 같아 다행이다. 아직도 회식이야? 언제야? 두 시 이십일 분에. 그랬더니 바로 내가 알아서 할게. 늦었으니까 자.
아, 근데 이건 선 긋는 것 같은데요? 우리는 썸이 아니라는 선을 긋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선을 긋는데 우리 집 와서 침대에서 자?
장기간 누운 거래잖아요.
누워 침대?
잠깐 잔 적 한 삼십 분 잤어요.
아니, 갑자기 목소리가 튀어나와.
근데 이게 보면은 시간차를 보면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바로바로 온 거는 아니네요.
다 사 분.
네. 음, 시간차가 좀 있네요.
맞아.
음.
좀 늦게 익나 보죠, 원래.
음.
오히려 저렇게 해서 싫을 수도 있어요. 전 여자친구가 저렇게 하면 싫거든요.
음.
언제 와? 언제 끝나?
아,
그럼.
그러니까 썸 탈 때 얘가 이래버리면 얘 사귀면 더 심해지겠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거에
음.
싫은 거. 어.
져본 적이 있는 분은
어, 그래, 그래.
아.
맞아, 맞아. 있어, 있어.
너무 구속을 당했던 분들은
응.
음.
저기,
아니, 지금 안지는 얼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인사하고
한 이 주 됐어요.
응?
알게 되고 뭐 수술 바로 하고 지금 회복 붕대 풀는 거네요?
그렇죠. 지금 약간 회복 단계고.
어휴, 완치가 빠르시네요.
와.
아, 이 주밖에 안 됐어요?
근데 그 사이에 편하고 티비도 보고
노브라였고.
음. <laughs>
뭐 침대에서 잠깐 누운 적도 있고 근데 약간 다가가려고 하면 딱 선을 긋는 상태라는 거죠.
그렇죠. 예.
화려한 이주네요.
혹시 그 노브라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 있어요?
자, 여기
<laughs> 없어요.
어?
있구나.
없어요, 없어. 아, 그 어떻게 너 노브라 이렇게 말을
어.
신동엽 씨는 하거든요.
못하지?
음.
아니야, 아니야. 나도 안 해. 그거 얘기하면 다음부터 하고 올까 봐 얘기 안 해.
그렇지, 그렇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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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자, 이래서 이제 이 주 된 거예요. 이제 상황이 정, 정확히 알겠죠.
네.
다정하겠다가도 다가가려고 하면 쌀쌀 맞아지는 여자한테 마지막으로 사연자의 용기를 내서 데이트 신청을 했다 그래요.
뭐라고 했을까요?
네, 어.
여자의 반응이 어땠을지 최종 톡을 보겠습니다. 일요일에 데이트할까? 크크. 어, 크크 좋아. 일요일? 글쎄, 흐흐. 흐흐. 유, 안 돼? 엄마 가면. 아, 근데 언제 가실지 모르겠어. 좀 좋은데? 응, 뭐 언제든 좋아 나는. 그때 되면 이거 풀고 다녀도 되니까. 흐흐, 그래. 아, 요가 못하겠다. 그냥 일찍 자고 아침에 해야지 꼭. 안 해도 된다니까. 고양이랑 놀아주는 것도 칼로리 소모 엄청 된다. 좋아하는 걸 해야지. 크크. 자, 이게 무슨 내용이죠?
요가 얘기가 왜 나온 거예요, 갑자기?
아니, 그러니까 요가 얘기는 약간 말 돌리는 것 같고
음.
아.
그리고 엄마가 이제 토요일인가 금요일인가 오셨어요. 누구 결혼식 때문에 이제.
아니, 잠깐만요. 이제 두 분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어머님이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님께서 지방에 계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주 됐대잖아, 이 주. <laughs>
네, 어머니가 있으니까 잘 모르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그 전날에 막 김치도 찢어주고 뭐 제습기도 갖다주고
네.
어, 제습기.
뭐 이런 이, 이런 이력이 있으니까 뭐 언제 얘기를 해도 데이트는 백 퍼센트 되겠다 생각을 했죠.
필수죠.
저기 저거 보면은 진짜 말을 돌리긴 돌린 거예요. 어, 언제든 좋아 나는. 그땐 뭐 이거 붕대 풀고 다니면 되니까. 그런데 그러다 갑자기 말을 돌려서 아, 요가 못하겠다. 그냥 일찍 자고 아침에 해야지. 뭐 이렇게 말을 싹 돌리니까.
전혀 맥락과 어울리지 않게.
그쵸, 그쵸.
그러면 안 해도 된다니까으로 가지 말고 아, 이거 풀고 다니면 얼마나 개운할까 이렇게 각자 자기 얘기하면 비슷한데.
기승전 요가.
서로 서로.
네.
어.
어.
음.
난 그런 적이 있는데.
네, 데이트하게 되면 나 정말 맛있는 거 너 사줄 생각이야. 계속.
아, 그런 적이 있었어요, 유세윤 씨는?
저는 그 맥락과 상관없는 말 하면 저도 맥락과 상관없는 말 해요.
똑같이.
그래.
아, 엄마 생각난다.
그래서 결국 데이트를 어머님은 고향으로 내려가셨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트를 못했어요?
저 때 이후로 갑자기 제습기도 가져가고
어? 제습기 회수! 반지하의 생명, 제습기.
예, 밖에서 만난 적이 없어요.
아,
예.
그 제가 볼 때는 갑자기 어느 순간부터 좀 냉랭해졌잖아요.
응.
그러니까 약간의 마음이 있었는데 어떤 어떤 뭐 뭐 뭐 하나 때문에 본인은
남자분이 좀 서툴게 다가간 것 같아.
마음에 안 들었다.
지금 잘 모르는데 하나 때문에 아유 얘는 아니구나, 이 사람은
모르는데.
음.
아니구나 이렇게 돌아설 수도 있- 있거든요. 아, 그럴 만한 게 뭐가 기억나는 게 없어요?
떠오르는 거 없어요?
약간 이제 들이대봤죠. 얼굴을 좀 가까이 그냥 무슨 반응 보일까 약간 이런 느낌으로.
아, 뭔가 스무스하지 않았는 것 같아.
아.
아니면 볼을 가까이 대려고 뭐 살짝 이렇게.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게.
그런 거.
아유, 어떤 성인이 이렇게 해서 좋아하는 사람한테.
음.
아 근데 진짜 진 돌아버리겠다 남자는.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원하는데 못 가지면 미쳐버리잖아요.
아우, 너 미치죠.
근데 이게 잡힐 것 같을 때가 더 힘든 거잖아.
아. 야.
아예 저기 있으면 포기하는데.
그러니까.
근데 아까는 모르겠는데 지금 같은 톡의 상황이라면은 잡힐 듯 말 듯은 아니죠. 말 뜻이죠, 그냥.
아니 그러니까 집에 온 게 잡힐 듯 같은 거지.
아, 처음에는 그랬는데.
음.
집에서 자주고 잘해주고.
자, 지금 이 상황이 언제예요?
한 삼, 사 일?
삼, 사 일?
그 다음에 집에도 안 왔고요.
음, 아 어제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자기가 무슨 커피 사왔다고 커피 좀 먹을래? 이러고 연락이 온 거예요.
어.
어, 좋아.
아, 또 심장 터져 나갔겠네요.
근데 제가 또 그때 꼭 해야 되는 작업이 있어서.
아, 세상에, 세상에 그런 작업이, 작업이
이런 게 어딨어?
에헤이.
어디 있어요, 지금.
아니, 진짜 있었어요.
근데 그런 게 꼭 생겨.
아니야. 직장 때려쳐야지.
아.
그러니까
이 주 만났대잖아, 이 주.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그래서요, 그래서요.
네, 그래서요.
그래서 한 삼십 분만 있으면 되는 거였는데 그 사이에 어, 나 끝났어. 지금 갈까 이랬는데 아니야, 늦었으니까 이만 잘게 이러고 자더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잘했어. 한 번쯤 빼줘야 돼.
그래.
챙겨줘야죠.
아니, 지금 우리 여성분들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봤을 땐 느낌이 어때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희망이 없는 것 같은데.
왜요?
그 여자가 별로 그냥 관심 없어 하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처음에 왜 그러면은 와서 티비를 같이 보고 어깨를 기대고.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의 여자인 것 같아요?
<laughs> 나쁜 여자.
나쁜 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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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성이 아니라 약간 행동이 남자를 헷갈리게 할 수 있는.
응. 그쵸.
노브라는요?
응?
노브라. 노브라는 왜 하는 거예요?
얘 진짜 그 생각을 못 잊고 있구나 지금.
그 옆에 분.
네.
그냥 습관인 것 같아요.
아, 습관.
그러니까 원래 자기 전에 여자들 속옷 풀고 자는 그런 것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편하니까.
아, 그 습관.
자기가 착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가끔씩 까먹을 때가 아. 기억이 안 날 때가 있으니까.
저는 지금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어떠세요? 근데 노, 노브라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예, 노브라에 대한 의견 잘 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처음에 집에 가서 한두 시간 마음에 없는데.
그러니까 저도 약간 하나가 뭔가 마음에 안 든 부분이 있어가지고 조금씩 마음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뭘까? 아니면 여자분은 되게 적극적인 스타일이라 일찍 가서 막 잠도 자고 그랬는데 남자가 키스를 안 하고 볼을 대려 그래갖고 너무 싫었던 게 아닐까요?
거기서
그럴 수 있다니까.
어, 그럴 수도 있어.
음.
아니 근데 약간
아, 계셨구나. 아, 계신지 몰랐어.
갑자기 얼굴이 쑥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야.
네. 좀 이따 정 답답하시면 이리 오세요.
예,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 예. 근데 약간 솔직히 말해서 한번 해볼까도 했죠.
음. 뭘 해봐요?
그 뽀뽀. 근데 어, 징그럽게 왜 이래 뭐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아, 왜 그 얘기를 안 하셨어요?
그러니까 타이밍을 타이밍이 잘못 간 거예요.
단서가 딱딱 나오네.
징그럽게 왜 그래?
솔직하게 다 말씀해 주셔야 돼요. 왜냐면 좀 이따가 저희가 이제 톡을 보내잖아요.
음.
예.
근데 답이 왔는데 전혀 우리가 몰랐던 사실이.
아니 그런 적 없었어요.
다 얘기한 것 같아요.
자.
남자분들 의견 좀 들어볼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희망이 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 희망이 있다. 한 분 있네. 마이크 좀 주세요.
마이크, 마이크 좀.
예.
일단 서로 비밀번호도 이미 알려주고 고양이를 맡길 정도면 저는 희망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래. 그래. 그래.
비밀번호를 알려주는 거는 그쵸?
일단 믿고 있는 건데.
원래 열고 다니잖아요.
아니 근데 문을 활짝 열고 다니는데 비밀번호가
비번은 바꿀 수 있어, 이 사람들아.
그렇지. 얼마 전에 또 안 열리더라고요.
열어! 그래, 그 얘기를 안 했어요. 야, 그래, 지금 열어본 거야. 열어봤네.
아니 아니요. 제습기 갖다 넣어놓으라고 그랬는데 비밀번호가 안 열리는 거예요. 이거 왜 안 열려 하니까 아 그냥 앞에 놔둬 이러더라고요.
아,
그러면 결국 비밀번호 안 알려준 거네.
바로 바꿨어.
바꾼 거죠.
삐삐삐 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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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리.
더더더 돼야 되는데, 그치?
도로렛.
근데 이게 가능성이 있는 게 어제 커피 먹으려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연결은 돼 있는 거예요, 계속. 지금 끊긴 건 아니라서 잘해야 되는데.
아 이게 진짜 희망이 없는 얘기 들었다.
야, 이건 오늘 카톡은 진짜 진짜 어렵다.
이게 이 주라는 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주이기 때문에 이건 뭐 우리가 뭐 얘기를 해줄 수가 없다라고 비관적으로 얘기를 할 수 있지만 거꾸로 이 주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지금 시작 단계라고
그럼.
그렇죠.
얘기할 수 있는
그렇죠.
가능성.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일 수도 있는 거니까요. 자, 일단 오늘의 주인공이 남자이기 때문에 방청 오신 남자분들께 저희가 전화기를 다 나눠드렸죠.
예, 예.
예. 단체 방을 만들었습니다. 단체 방을.
여러분들 의견을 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예, 예.
나라면 이렇게 보내겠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예.
누구 벌써 보냈어.
남자 십팔 번이 먼저 보내셨네요.
예.
어제 커피 못 마셔서 아쉽다.
어, 나왔어, 나왔어,
오늘 시간 되면 마실까?
오, 막 나와, 막 나와. 이번에 우리 아버지가 땅을 샀는데 땅값이 이십 배는 올랐대.
야, 남자 십일. 전에 하기로 한 데이트 오늘 해야겠는데? 오늘 시간 괜찮나? 어, 쌍남자, 쌍남자. 고양이 밥 있어 부족하면 사다 줄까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따 고르시면 되는 거예요.
네.
하고 싶어. 누구예요?
저요.
데이트.
가슴 종양이 다시 생겼대.
이거 세윤이지? 저요. 아.
아, 슬리피.
이거지.
자, 처음부터 한번 쭉 볼까요?
그래요.
처음부터?
쭉 한번 봐주세요.
커피 못 마셔서 아쉽다. 시간 되면 마실까? 치킨 사가려는데 치맥 한잔 할까?
어? 저것도 좋다.
커피 또. 이게 좀 가볍고 좋긴 하네요, 그죠?
일단 보내보죠. 베스트 톡 하나 골라주세요.
이걸로 오늘 맥주 한 잔 할래? 뭐.
오늘 맥주 한잔 할래?
어. 아, 근데 그 저는 맥주는 좀 반대인데?
음.
왜냐면 너무 가는 것 같아. 지금 상당히 무, 마음의 문을 닫은 것 같으니 만나는 게 조금 목적 아닌가요? 그래서 밥이라든지 좀 쉽게 다가가서 일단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여는 게 중요한 게 아닐까 싶어요.
음. 음. 음.
예.
그 그냥 되게 잘 먹어요.
여자분이 뭘 좋아해요?
잘 먹는다.
그냥 피자도 한 판 다 먹고.
그래, 밥집 가야 돼.
아, 어, 뭐. 그러면 이거 진짜 맛있는 집 이게 좀 괜찮지 않을까요?
맛집을 맛집을 가야 돼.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그렇게.
음.
음, 일단.
밥 먹었니 안 먹었니까지 붙어가지고.
근데 거기에다 밑에다가 맛집 사진을 보내야 돼요. 맛집 그 뭐 이런
음.
음. 블로그 주소.
블로그라든지. 예.
자, 일단
이런 이런 집이다.
예.
그렇지. 여기 여기 쩐다 이러면서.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음.
음.
자, 한번 써보세요. 그러면 저희 같이 얘기할 테니까.
아,
얼마 전에 진짜 맛있는 집 발견했는데
어디인데요?
오, 어디요?
이거 이거로 한다고요.
아.
아,
나 깜짝 놀랐어요, 지금.
거짓말 한다고요?
연기, 연. 아.
이분이 되게 자연스럽게 하네요.
여자분이 뭐 좋아해요? 음식은?
육식으로 좀
육식을 좋아한다.
육식.
그래.
아까 피자도 한 판 다 드셨다 그랬어요.
솔직히
일단 톡을 보내고 답이 오면 얘기해야 되지 않을까요? 다짜고짜 얼마 전에 진짜 맛있다 그러기에는
뭐하니라고 해볼게요.
뭐하니 나쁘지 않아.
뭐하니?
음.
뭐하니 반대?
뭐하니 너무 너무
반대?
아니, 뭐하니? 난, 나도 뭐하니는.
뭐야 그럼 뭐? 하니?
컴퓨터 같아, 컴퓨터.
뭐 해?
뭐해?
어, 어.
뭐 해?
뭐행. 여자분들이 그냥 해라고.
뭐 해요? 네.
뭐 해?
뭐 해는 어때요? 뭐.
음.
어, 보냈는데 뭐 해?
뭐해?
뭐
자, 그 다음에
뭐해? 음, 집을.
음.
어, 이 너무 너무
근데
맛, 맛 있는이에요.
쌀쌀맞은데.
있는.
뭐해?
아 괜찮아.
요즘은 저렇게도 뭐.
그래.
예.
맞아요.
저건 맛을 잇는 집이잖아.
음.
그러니까 맛있으니까 맛을 이어가는 집인 거야.
뭐해?
전통을 잇는
어 그럼.
삼 대째.
그럼.
삼 대째 맛
몇십 년째.
있는 집.
있는 집.
사십 년을 맛있는
맛을 이어가.
음.
발견했는데 같이 오늘 먹으러 갈래? 뭐 이렇게.
랭?
랭?
아니 랭 말고 레 레.
아니 램.
물음표.
램?
미음.
램이요?
랭.
랭 좋은데 랭.
자,
아니 근데 아, 잠깐만. 나는 그냥 먹으러 갈래, 갈랭 이런 건 상관없는데 맛있는 집, 맛있는 집 저런 거 잘못 쓰는 건 나 진짜 깨던데. 저거는 귀여우기 위해서 맛있는 집을 맛있는 집으로 쓰진 않지.
좋아요. 맛, 맛있는 집.
저런 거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요?
자,
중요해요? 알겠습니다. 괜찮아요?
보낼게요.
예.
그래요.
어, 먹으러 갈래? 예. 아.
갈래?
한 뚝배기 하실래? 예. 아, 빨리 맛집 링크를 찾아서 붙이자.
어, 왜 안 읽?
어디가 어디 보낼까요?
그게 훨씬 낫지.
사당 쪽에.
사당.
사당.
음.
아, 거기 많지.
사당이면 저 뭐야? 뭐 순댓국 거기 괜찮고.
사당 쪽에 양꼬치 집 진짜 괜찮은 데 있는데.
괜찮다, 양꼬치.
음.
양꼬치.
순댓국이나 양꼬치 다 여자분들이 싫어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 매니아적이라서.
양, 양, 향. 그치.
냄새 때문에.
예.
아,
탕수육 진짜 유명한 데 있는데.
아, 탕수육 좋다.
탕수육 괜찮아.
이름 뭐야?
탕수육.
그 한 글자짜리 뭐지?
탕.
육.
이 여자분은 보통 이 시간대 뭐 하시는 것 같아요?
아, 일을 하고 있어요. 지금 상담 일을 하고 있, 있어요.
상담 일을 한참 하고 있다.
아.
아.
어, 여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와, 고기 봐봐.
남자분 보고 계시죠?
예, 예.
이거 한번 띄워.
여기 괜찮을 거야. 탕수육 가격도 괜찮고.
아, 예, 좋은데.
됐다.
읽어라.
어.
아, 아 읽어주면
나 아직 안 읽었어.
이게 야, 이, 이게 이래서 방송에서만 봤는데 이게 이래, 이래서 기쁘군요.
좋은데.
이게 쪼는 맛이 있네요.
읽으면 돌아버린다.
이야.
저러다가 일이 딱 사라지는 순간이 있어요.
그래서 와 이렇게 하는구나. 야, 이게 정말 참.
음.
아.
어떻게 합니까? 시간은 뭐 아직.
근데 남자가 여자한테 보내는 건 여자가 써주는 게 더 맞는 거 아닌가?
그치.
사연자가.
어, 그것도 사실 받고 싶은 사람이 그게 더
음.
음,
그쵸.
말이 되잖아.
예. 그거 여자 여자.
여자분들이 휴대폰을 다 받아가지고 내가 이 상황에서 요런 게 오면은 기분이 좋을 것 같다라고 한번 여러분이 문자를 한번 보내줘 보세요.
음, 음.
좋다. 여자들이 좋아하는 류의 데이트 약속 잡는 법.
지금부터 톡을. 어, 어, 자, 자.
야, 오늘 치맥 콜 좋다.
오늘 치맥 콜?
아.
음.
한강에 오리배 타러 가자. 이게 남자.
자, 누구예요? 오리배 누구야? 오리배.
어. 길 가다 애견샵 들려서 또리 장난감 샀는데 받으러 와.
저거 괜찮네. 그래, 저런 게, 저런 게 고수다.
오. 이게 구체.
야, 여자가 디테일하네.
야, 확실히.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역으로.
나 오늘 가스 안 잠그고 나왔는데 늦게 들어갈 것 같아. 집에 들어갈 때 좀 잠궈줘.
오. 야.
야, 선수들이다.
야, 그리고 고양이 박람회 한다는데 같이 가자.
아, 완전 아이디어가 완전 다르다.
야, 여자가 디테일하네. 어.
그래.
남자는
남자는
그래, 여자 입장
남자는
남자는 계속 커피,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아유.
커피 그거 유유하니 커피 그거 커피.
맥주, 치킨,
에휴, 먹고 싶어.
하고 싶다.
에휴.
나도 팬이야.
나 아파 막 이러고.
그래, 저런 거였었어. 아, 잘못
아니, 야옹이를 공략하고 있네요.
야옹이, 여자들은 딱 야옹이를
짚었어.
그래.
공략.
저게 근데 포인트인가 봐요.
아, 저게 포인트지.
야, 나도 아까 야옹이, 니네 야옹이 보고 싶어라고 썼잖아.
야,
응.
어.
그러니까 확실히 구체적이고 약간 그 좀 답답한 부분을 뻥 뚫어주는 게 있어요.
네.
어.
나 너 좋아하냐?
누구예요? 누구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구야?
아, 이거 진짜 웃기다.
아, 사진, 사진.
아.
아, 대박 사건.
자, 뭐 시청자 여러분도 아마 이해를 해주시겠지만,
에, 아쉽다.
아, 이게 원래 이렇게 염원이 이렇게 전달되는데 그 기운이 여자분한테.
아, 음. 아쉽다, 아쉬워.
음, 오케이.
에, 아쉽네요.
포기하세요.
어?
가만 있어.
승부차기, 승부차기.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일어나, 일어나. 아, 승부차기, 승부차기.
와!
일단 나가! 일단 나가!
나가, 나가.
어.
네가 나가야 돼, 네가 나가야 돼.
나, 아니, 아니야.
아, 와라, 답이.
나가, 나가.
어, 어. 자, 지금 봤는데 어때요, 기분이?
아, 지금 떨려요.
이러다가 안 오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십 할 때 되게 많았어요.
그래요?
아, 딱 맞아 떨어져라. 아, 오늘 마침
일십이면 싫어하는 거 백 퍼센트라고 지금 어떤 분이.
마침 탕수육을 먹고 싶었는데 아, 망한 거죠.
마침.
어! 아! 자, 어떻게 할까? 오늘 늦게 끝남.
거기 늦게까지 한대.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그래. 포장 고고고.
해주세요, 해주세요.
와, 진짜 그냥 콜.
그냥 확실하게 예약 때문에 그런데 되는 날.
이거 좋다.
어.
여기 여기 가려면 예약을 해야 되니까 이번 주에 약속을 잡자 그래요. 이번 주 언제 괜찮냐고.
네, 빨리 써가지고 일하러 가기 전에.
맞아, 맞아. 자, 일구 일구.
빨리 빨리 읽고 빨리 읽고.
자, 들어가요. 참.
빨리.
여기
언제 여기서까지 해서 또 거절하면은 포기하자 이 녀석아.
이번 주 언제 괜찮아로 가자.
이번 주 언제 괜찮아?
이번 주 언제 괜찮아?
이렇게 보낼게요.
읽어라.
아, 일하러 간. 아, 아, 사 분 걸렸네.
맞춤법은 남자.
그래, 저기 마, 나는 저것도 맞는 것 같아. 이것도 부정이면 그냥 포기.
포기.
다른 여자 만나요. 이 녀석아.
아, 들어간 것 같은데요? 일하러 들어간 거 아니에요? 일하러
다시 일하러 들어간 것 같다.
아, 나와서 보내 읽고 보내고.
그러니까. 아, 빨리 보냈어.
그래요, 그래요. 아니요. 근데 진짜 싫지 않으면은 그 링크 본 다음에 거절 못 해요.
음. 정말 여기까지만 하고 아니면은 마음 접으실 수 있죠?
예, 그럼요.
그래요.
형, 끝인사하고 형 먼저 가. 나 여기 좀 남아있을게 혼자. 저거 보고 갈래. 시간 되는 사람 좀 남아서 같이.
난 캡처해서 보내줘.
마녀사냥 예 이제 일부부터 함께 했는데 어땠어요, 슬리피?
너무 좋아하는 프로그램이어서 좀 떨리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이, 이런 상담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예. 정상훈 씨 어땠어요?
정말 중요한 일을 하신 것 같아서 좀 감동스러웠어요. 야, 이렇게 야, 이런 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잘 되면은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자, 정상훈 씨 앞으로 또 다양한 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양한 매력 발산해
네네.
네.
네.
주시고 더 많은 사랑을 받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 슬리피도 어,
쿨밤.
쿨밤.
예.
송진과 함께한 쿨밤 노래.
예.
쿨밤 많은 사랑.
자, 그럼 쿨밤 살짝 들으면서 저희가
예, Shin dong yup 씨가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쿨밤을 좀
좋다.
어, 예.
해주시면.
자, 저희는 별일 없음 다음 주 금요일 밤 열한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쿨밤!
쿨밤 쿨밤 쿨밤.
후렴이었어. 진짜
네, 그렇습니다.
내 맘은 이제 말 안 해도 아는 걸.